PLI. I면 어디서 치료해야 돼요? PLI는 어디가 open ledge예요? 오른쪽이니까 내가 오른쪽에서 치료해야 돼요. 오른쪽에 뒤로 가 있는 lamina, 이 lamina를 대는 거예요. 근데 TCP를 어떻게 하냐? 저 밑에서 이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제대로 한다고 그러면 보세요. 이 여기에 contact을 밑에든 위든 했어도 이 thumb 모지는 항상 여기에 와 있어야 돼요. 위에 했으면은 내가 lateral bending 조금만 해도 여기 오잖아요. 근데 밑에를 해서 거기 가려면 얘가 이렇게 돼야 내 손이 거기까지 가는 거죠. 그만치 해야 여기가 또 lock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모지는 여기를 누르지 마요. 여기. 항상 여기 mandibula에 contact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상부는 조금만 bending해도 오잖아요. 중부는 내가 조금 bending을 해야 손이 여기 오잖아요. 하부는 머리도 많이 들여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경추의 각을 잡는 거예요. 교정한다. 그리고 이제 FM들을 한다면 이렇게 밀어서 여기 잡아서 내가 lateral bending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치료 방향으로 가요. 그리고 이 어깨가 그냥 반대 어깨에다 이 손 벌어지지 마 이렇게. 그 다음에 쭉 lock을 걸어 갈 데가 없을 때 여기서 이렇게 살짝 밀어주시면 돼요. 이해가죠? 근데 이제 이거를 요즘은 이렇게 뭐 우리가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고 편하게 환자도 다뤄야 돼요. 환자가 머리를 들으면 떨어질까 봐 더 긴장도 많이 해요. 그래서 그냥 보다 부드럽게 해서 짧게 bending 여기서 놓고 들지 않고 bending 여기서 하고 쭉 걸었을 때 여기서 살짝만 빠르게 해주시면 돼요. 아까 같이 그런 식으로.